전라북도 교육청이 학생을 포함한 학교 구성원 전체에 대한 인권 보호를 목적으로 교육인권조례 제정을 추진 중인데요. 시민사회단체가 절차와 내용 모두 문제가 있다며 조례 제정 중단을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특히 이번 조례가 학생 인권조례로 인해 교권이 추락했다는 잘못된 전제로 시작됐다며 교권 보호를 위한 대안이 될 수 없다고 비판했습니다. 유철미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이월 십일 전라북도 교육청은 교육인권조례안 입법 예고에 앞서 공청회를 열었습니다. 이날 공청회에 참석한 사람은 칠십여 명. 시민단체는 이 가운데 학생이나 청소년은 네 명밖에 없었다며 이날 공청회는 교육 주체들의 고른 참여를 보장받지 못한 보여주기식 절차였다고 비판했습니다.
교직원, 학부모, 인권단체 활동가 등이 제기한 교육인권조례안에 대한 우려와 비판이 제기되었음에도 공청회는 단 일회성 행사로 끝나고 입법예고가 되었다.
조례안의 내용에 대해서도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인권 모니터링과 교육을 민간에 위임할 수 있도록 한 건 교육감의 책임을 회피하기 위한 것이라며 독소 조항이 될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특히 교육활동 침해 행위, 즉 교권 침해를 인권의 일부처럼 포함해 놓은 것은 헌법에서 정한 기본권의 범주를 벗어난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헌법재판소의 판례 등을 참고하면 교원의 교육활동은 헌법적 권리가 아니라 학생의 학습권이라는 헌법상의 기본권으로부터 유래된 직무상의 권한이다.
무엇보다 이번 조례 제정의 발상이 학생 인권 조례로 인해 교권이 침해됐다는 잘못된 전제로 시작된 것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오히려 이도저도 아닌 조례가 만들어지면 교권은 물론 미완의 학생 인권마저 위축될 수 있다고 우려했습니다.
학생 인권은 학생 인권대로, 교권은 교권대로 거기에 다 담으려고 하면서 일 더하기 일이 삼이 되는 게 아니고요. 일 더하기 일이 영이 돼버렸습니다.
이에 대해 전라북도 교육청은 설명 자료를 내고 해당 조례 제정을 위해 다양한 의견 절차를 수렴했다며 절차상 문제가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교권을 인권 조례에 담았다는 주장에 대해서도 최근 급증하는 교육활동 침해 사안에 대해 교사를 도울 수 있도록 근거를 마련한 것이라고 반박했습니다. 한편 이번 조례안에 대해 의견이 있는 개인이나 단체는 다음 달 십이일까지 전북교육청에 의견서를 제출하면 됩니다. 비티비 뉴스 유철미입니다.